고! 미안해요. 나도 어쩔 수 없었어요. 그래도 신나게 갑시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Let's go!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아, 이해요. 다 같이 신나게 달려봅시다. Pick me! 후! 후! 질러, 질러! 뛰어, 뛰어! 아들 놀랍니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박수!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잠깐만 우리 인사하고 들어갑시다. 비죠? 잠깐 나와보세요. 우리 아이오아이들 아, 빨리 나오세요. 자, 아우, 이제 좀 멀쩡한 우리 안전요원의 모습으로 돌아가서 어디서 근무하고 있는지 우리 한번 한번 좀 만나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뭔가 모르게 여성분들이 정말로 더러워요. 네, 우리 일렬로 딱 서서. 자, 아우, 그래도 정말 예쁩니다. 정말 우리 스파밸리에서 가장 몸매가 인간적인 안전요원들로만 제가 뽑았기 때문에 우리 한 분 한 분 인사드릴 때마다 큰 박수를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 어디 계십니까?
네, 파도풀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준호라고 합니다.
파도풀에서 또 근무를 하고 계시고, 우리 한 분 한 분 인사할 때마다 아, 내가 생각할 때 이 사람이 제일 예뻤다 소리 좀 크게 질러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부메랑 슬라이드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상우라고 합니다.
아우, 부메랑 슬라이드. 자, 그리고 저기, 네, 이분은 저기 문어 친구입니다. 문어 친구. 우리 파도에 또 구성장을, 아, 우리 이분이 우리 파도를 담당을 또 하고 계시고, 어, 어떻게 보면 또 노출증 환자입니다. 네, 그래서 엉덩이 보여주는 걸 정말로 좋아하세요. 네, 어쨌든 좋았고, 아우, 그렇죠. <laughs> 자, 아우, 자, 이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안전을 지키고 있는 겁니다. 정말로 신뢰가 가죠. 네, 다들 좀 많이 지켜주시고. 자, 그리고 여기는
부메랑 슬라이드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재영입니다.
아우, 부메랑 슬라이드. 아, 아, 그리고 이분이, 어, 여태껏 여러분들 안전 그리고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서 올 시즌 정말로 살 한번 보세요. 이렇게 원래는 들어올 때 거의 백인 같은 사람이었는데 들어와서 다 탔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근무래요. 아, 어쨌든 올 한 해 정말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름 시즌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 박수 크게 한번 보내주세요. 아, 우리 스파밸리 playmate로서 여러분들에게 안전과 즐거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글 마운틴 슬라이드에서 근무하고 있는 남상철입니다.
정글 마운틴에서 자, 역시나 저희 어, 스파밸리는 여러분들 안전뿐만 아니라 이렇게 안전요원들이 여름 시즌마다 매번 준비를 해서 이렇게 또 멋진 무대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고생했고 어, 정말로 멋진 무대 함께해준 우리 다섯 분의 playmate들에게 박수 크게 한번 보내주시고 고맙습니다. 우리 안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